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결국 부모님께 도박 오픈했는데 아버지께서 나가서 뒤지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합니다. 지금 아파트 명의가 아버지하고 저 공동 명의인데 아파트 집값이 삼억 정도 되고 담보대출이 일억 사천이 있습니다. 아버지가 집 팔고 융자 갚고 반 나누고 저보러 알아서 하라고 하더라고요. 제 얼굴 보려 하지도 않고 애들도 더 이상 안 본답니다. 제가 미쳤지요. 와이프랑 이혼하고 제가 양육하면서 애들을 부모님이 보살펴 주셨는데 그 고마움을 모르고 도박에 빠져서 이 지경까지 오게 한 제 잘못이니 누구한테 원망하고 할 것도 없네요. 우선은 집 팔릴 때까지 부모님 잘 설득해보고 월세나 빌라로 이사해서 다시 한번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지만 아버지가 워낙에 고집도 세시고 한번 맘 정하며 바뀌지 않는 분이시라 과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오만저만 생각 다 납니다. 전 처에게 얼마라도 빌려볼까도 해봤는데 그렇게 하지도 못하겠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했는데 우선은 이번 달에 성과금 오백 나오는 걸로 빚 조금 정리하고 재입사 신청해서 퇴직금 중간 정산해서 빚 정리해볼까 합니다. 나머지 팔천은 열심히 투잡해서 갚아나가면서 살려고 계획은 세우고 있으나 마음처럼 쉬울지 모르겠습니다. 재입사로 하면 여태까지 일해온 경력이 리셋이 되는 바람에 고민하고 고민해도 방법이 이것밖에 없네요. 집은 절대 팔 수 없기에 도박은 진짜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바입니다. 다른 분들도 제 상황 보시고 다시는 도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힘내보겠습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